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약 7% 정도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에서 사실상 앞으로 더 큰 상승 구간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더 큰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삼성전자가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장에 저녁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나스닥을 중심으로 보시면 얼마만큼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는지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첫 거래일 TSMC가 약 5% 정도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고 마이크로 테크놀로지도 약 10%의 폭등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소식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좋은 호재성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HBM4 수요가 폭증한다. 삼성과 SK가 어떻게 되고 있다. 엄청난 수혜를 받을 거라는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 지금의 구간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파악해보자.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신고가를 돌파를 한 구간에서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줬죠. 근데 이 외국인들이 사실상 이 고점 부분에서 횡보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개인들에게 물량들을 어떻게 했어요? 떠넘겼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이 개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실려줬죠. 근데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1월 2일을 기준점으로 사실상 외국인들이 개인들의 물량들 전부 다 잡아먹으면서 재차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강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이 장대 양봉을 만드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의 엄청난 매수세가 실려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중요한 구간을 돌파를 하는 구간에서 12월 17일 모든 이평선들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수세 실려줬다, 실려주지 않았다, 실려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이 구간과 그리고 이 구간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면서 주가 어떻게 됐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이전에도 똑같은 흐름을 보여줬었던 구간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고. 이때 당시에 엄청난 호재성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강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러다가 갑자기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잖아. 이때 당시에 AI 고점론이 제기가 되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 당장에 옵션 만기일이 정해져 있습니다. 옵션 만기일이 어느 시점이에요? 8일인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외국인들이 포지션을 어떻게 잡고 있는지 명확하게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 풋 옵션을 기준점 보시면 외국인들이 풋 옵션을 엄청나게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콜 옵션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외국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콜 옵션으로는 사실상 방향성을 정하지 않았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잖아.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1월 8일을 기점으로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된다? 눌린 구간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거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이 구간에서 갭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 갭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지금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세요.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다가 우리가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줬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도세가 실려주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과반수 이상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바로 외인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누구에 의해서 움직임을 보여준다? 외인들에 의해서 움직임을 보여준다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결국 외인들의 매수세가 가장 중요하다고. 재료가 중요한 걸까요? 실질적으로 재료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결국은 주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함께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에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구간에서 한국의 주식시장에 엄청난 돈이 유입이 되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지금 미국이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금리 인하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머니가 풀려있는 상황 속에서 한국이 상법 개정을 했습니다. 그럼 이 상법 개정을 통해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강한 흐름을 보여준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미국의 자본이 한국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요? 상대적으로 한국 주식시장이 저렴했기 때문이다. 근데 지금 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삼성전자에 어떤 호재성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애플과 계약을 했습니다. 동시에 테슬라와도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HBM4 퀄테스트 통과를 하면서 엔비디아의 HBM을 공급할 것 같은 분위기가 지속되고 있다고. 그럼 지속적으로 엄청난 재료들이 산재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결국은 주식은 뭐로 한다? 수급으로 한다고. 돈으로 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함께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겠죠. 당장에 5월 28일부터 1월 2일까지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주체가 누구예요? JP모건과 골드만삭스, 메릴린치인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됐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어떻게 했어요? 개인들의 물량들 전부 다 소화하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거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지금 분봉상으로 보시면 현 시점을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10시를 기준점으로 1400만 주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면서 사실상 매도세가 나와주지 않은 상태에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엄청난 돈이 들어갔을까요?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엄청난 돈이 들어갔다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의 입장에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까 아니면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면서 이 고점 부분에서 매수를 한 개인들의 심리를 위축시킬까요?
어떻게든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그리고 나서 옵션 만기일 이전에 주가 어떻게 된다? 눌린 구간을 줄 수밖에 없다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이 삼성전자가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JP모건이 모든 물량들을 지금의 구간에서 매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매도할 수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말씀드리잖아. 지금의 구간에서 어설프게 매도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인데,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체크를 해드릴 겁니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전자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신 분들 한정에서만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매수를 재차 해야 되는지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 동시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까지도 도움을 드릴 건데, 소통방도 이제 인원수 차게 된다라고 하면 더 이상 입장 받지 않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방 들어오실 수 있을 때 어떻게 된다? 무조건 들어오셔야 된다. 여러분들한테 손해 있어요 없어요? 손해 단 1도 없다. 잘하는 사람이 알려주겠다는데 오히려 입장 못한다라고 하면 손해겠죠. 방 일단 입장하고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 함께하고 계시니까 함께 최고점 부분에서 매도하고 그리고 재차 눌린 구간 나오면 이 눌린 구간에서 어떻게 하자? 재차 매수하자고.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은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기준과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3% 5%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 이게 왜 그러겠어요? 명확한 근거와 계획 없이 매매를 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냐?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저 역시 과도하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신용 미수가 없으면 절대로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미수를 사용한다라고 하면 2거래에서 3거래일 안에 승부를 내야 된다고. 사실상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틀 만에 수억 원 이상도 잃어봤는데 그때 당시 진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을 뿐더러 웃음만 나오고 잠만 자게 됩니다. 그리고는 한참 뒤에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데 지금이야 추억이고 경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때 당시에 부모님 생각에 어떻게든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원칙대로 매매를 해보자, 감정에 휘둘리지 말자. 그리고는 저만의 원칙과 기준을 세웠고 그 뒤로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니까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게 좋은 경험인가요? 좋은 경험이 아니잖아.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저처럼 절대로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몇몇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남들 도와주냐? 제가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일지라도 돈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도 가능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혼자서 주식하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그렇다고 주변에 얘기라도 할 수 있네? 얘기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저 같은 사람 딱 한 명만 있었다라고 하면 우여곡절 없이 실패하는 상황들이 펼쳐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진짜 저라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저를 최대한 활용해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주식은 혼자서 버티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제가 옆에서 잡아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 제 방송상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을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변동성 심하다 심하지 않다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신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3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 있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